너희들은 예루살렘에서 성령 하나님을 사모하면서 기다리라는 의미의 말씀을 주셨잖아요. 그래서 이 주님의 말씀을 들은 500여 제자들이, 그죠? 주님의 말씀을 들은 500여 제자들이 열심히 모여서 찬양을 드리고, 그죠? 열심히 모여서 기도하기에 전혀 힘썼더라. 그런 말씀을 우리가 공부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500여 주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말씀을 붙잡고 성령을 보내주신다고 해서 기다리면서 막 이제 하나님 앞에서 살았는데, 인내를 못하는 사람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2%를 채우지 못한 사람들은 2%를 못 채우고 떠나갔잖아요. 그죠? 500여 형제 중에 많은 사람들이 떠나가고, 완전히 떠나간 건 아니지만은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 충만의 은혜를 부어주실 때 참여를 못한 거죠. 120명만 남아가지고, 그죠? 120명만 남아가지고 열심히 찬양드리고 열심히 기도드리고 모이기에 힘써서 주님 앞에서 말씀을 붙잡고 사는 사람들에게는 성령 충만의 은혜를 부어주셔서, 그죠?
아멘.
성령 충만의 은혜를 부어주셔서 막 이 세계를 흔드는 쓰임받는 일꾼들이 되었지 않습니까?
아멘.
그죠? 다윗, 목동 다윗에게 성령의 감동을 주시니까 골리앗 장군을 능력받아서 이기고, 그죠? 골리앗 장군을 이기고, 수금을 탈 때에 그 사울왕에게 막 악신이 사울왕을 괴롭혔는데, 사울왕을 괴롭히던 막 악신이 떠나가, 그죠? 예. 그리고 또 엘리사 선지자에게 찾아온 여러 왕들이 전쟁하다가 찾아왔을 때 엘리사 선지자에게 우리를 위해서 좀 도와주세요. 이 큰일 났습니다. 이 전쟁판에 큰일 났습니다. 할 때에 엘리사 선지자가 검은 것 타는 사람을 불러와라. 그리고 검은 것 타는 사람이 찬양, 은혜 찬양을 막 하니까 저는 이제 은혜 찬양을 불렀을 걸로 나는 이제 믿거든요. 예. 그 은혜 찬양을 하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셔서 엘리사 선지자에게 성령의 감동을 주셔서 그때 주시는 말씀, 레마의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말씀이 엘리사 선지자에게 임함으로 말미암아, 그죠? 예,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주시는 예언의 말씀을 그들이 받음으로 말미암아, 말씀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전쟁에 승리하게 해주셨던 놀라운 그 은혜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게 됩니다. 이제 우리는 이제 저도 이제 결심을 했어요. <laughs> 막 그냥, 응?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집중하다가 미끄러짐이 10년도 가고 20년도 가고 30년도 가는데 받을 때까지, 예?
아멘.
받을 때까지, 받을 때까지, 예. 성령 충만의 은혜를 받을 때까지, 예, 우리가 열심히, 예, 우리 다 같이, 예, 우리, 예, 집중하여, 그죠?
아멘.
집중하여 오늘 말씀을 붙잡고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된다.
아멘.
성령 충만을 받아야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
아멘.
성령 충만을 받아야 우리가 복을 받고 살 수가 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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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예, 우리 한번 이 시간, 예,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요. 예, 또 이제 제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 이제 그 풍성한 교회가 어디로 이사 가실라는지는 모르지만은 시내로 이사를 가실 테니까, 예, 우리 이제 신봉 목사님은 제가 친하게 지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목사님이 또 기도하시고서 또 동의하시면, 예, 우리 풍성한 교회하고 같이 우리 또 연합해서 막 기도회도 같이 하고, 예, 그래서 우리 또 영성이 풍성하신 목사님이니까 우리들이 또 도움을 받고, 예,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말씀 붙잡고, 예, 우리 찬양 한 장 드린 후에, 예, 말씀 붙잡고 잠시 우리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